아주 기가 막힌 부분, 자, 이 약대가 늘어납니다. 이렇게 프로펠러가 확 돌아주면서 총으로 싹 쏴주니까 뭐 잎재나 소화제 이런 것들도 뭐 뭉치지 않고 잘 섞이게끔 잘 이렇게 됩니다. 안녕하세요, 농부아빠TV 배미호가피 농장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제 옆에 있는 요 엑시툴에서 나온 자동 믹싱 분무기라고 요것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요 녀석을 제가 지원을 받아 가지고 좀 사용을 해봤습니다. 고추 약도 치고 뭐 영양제도 치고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 괜찮습니다. 아주 좋아요. 파워도 좋고, 네, 그리고 뭐 소음 이런 것도 별로 없고. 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주 괜찮은 장점이자 특징들이 있는데 요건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, 자, 먼저 이 녀석 구성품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.
먼저 이제 이십 리터짜리 통 본체가 있죠. 그리고 뭐 뚜껑이며 안에 거름망 이거 다 있고요. 손잡이, 일단 박스에 이제 배송이 돼서 올 때는 이런 것들이 다 분리가 돼서 오는데 뭐 조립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이렇게 요 약대, 약대가 옵니다. 근데 여기서 아주 재밌는 점이 있어요. 약대가 두 개가 옵니다. <laughs> 이런 경우 또 처음 보는데 약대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또 아주 기가 막힌 부분, 자, 이 약대가 자, 늘어납니다. 이렇게 <laughs> 늘어나요. <laughs> 자, 요런 아주 쌈박한 약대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, 자, 요런 충전기, 예, 충전기고, 그 다음에 자, 노즐. 자, 요 지금 저는 이제 노즐 요거를 꼽아놨는데 이거 이외에도 자, 노즐이 다섯 개가 들어 있습니다. 보시면은 요런 노즐이 있고, 그리고 요거 우리가 기본적으로 많이 보는 요런 노즐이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삼 구짜리 노즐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특이한 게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생긴 노즐이 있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요렇게 생긴 노즐이 있습니다. 자, 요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각각 노즐에 대해서 이제 분사가 어떻게 되는지 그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요렇게 앙증맞은 계량컵이 하나 딱 포함이 돼 있고요. 거기에다가 또 하나 뒤쪽을 보시면 자, 요런 식으로 등받이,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, 요게 상당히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골이 있어서 어느 정도 공기는 통하지만 그래도 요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등과 띄어지게 되고 허리가 받쳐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상당히 매, 맸을 때 뭐랄까 착용감 이런 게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요런 게 특징이 딱 기본 구성품은 또 요렇게 되고요. 자, 그럼 요 녀석의 제원, 제원이랄까요? 요거를 한번 보시면은 일단 이십 리터 통이죠. 그리고 배터리는 리튬 이온입니다. 그리고 십이 볼트짜리고요. 충전 시간이 한 다섯 시간, 충전 시간이 이렇게 됩니다.
근데 충전 시간이 좀 긴 반면에 사용 시간도 길어요. 요거를 여섯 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분당 토출량 요게 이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일 점 육에서 삼 점 오 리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약하게 틀면은 분당 일 점 육 리터, 그리고 강하게 틀면은 분당 삼 점 오 리터가 나간다. 근데 이게 이십 리터니까 삼 점 오 리터면 분당 그러면은 이 분에 칠 리터, 계산상으로는 <laughs> 이거 이십 리터를 자 육 분이면은 얘가 다 쏴줄 수 있다. 자, 계산상은 이렇게 나옵니다. 약 칠 대 육 분, 육 분. 어우, 이거 어쩌, 어느 정도 그쯤 되겠네요. 상당히 빠른 시간에 이 약통을 싹 다 비우는 토출량, 그만큼 이제 파워가 세다는 거겠죠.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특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요 내부에 있는데 이게 이름이 엑시툴 자동 믹싱 분무기잖아요. 이게 자동으로 섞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. 요 안에 보시면은, 자, 요 안에 딱 보시면, 자, 요렇게 뭔가 동그란 게 있고 옆에 뭐 총 같은 게 있죠. 자, 얘가 이걸 레버를 조작하기에 따라서 지금 옆에를 요렇게 싹 보시면, 자, 요런 게 있습니다. 손잡이 띄고, 자, 여기 분사, 분사 희석, 희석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요거를 분사 쪽으로 놓게 되면은 이 약을 뿌리는, 약을 치는 요 용도로만 사용을 하면 되는, 사용이 되는 거고, 요거를 이 끝으로 희석 쪽으로 놓으면, 자, 이 희석 안에서 이 교반기가 싹 돌아갑니다. 그러면서 약을 싹 희석을 해주는 거예요. 굳이 따로 막 약을 여기서 뭐 막대기 같은 거 집어넣어서 저어줄 필요 없이. 그리고 가운데 분사 희석, 요거는 약을 치면서도 계속 안에서 교반기가 돌아가게끔 요렇게 계속 섞어주는 요런 기능입니다. 자, 우리가 보통 그 농약을 요런 농약통에다가 희석을 할 때 원칙상은 이 통에다가 농약을 바로 넣지 않습니다. 이 원, 원액이고 아니면 뭐 수화제, 가루로도 된 수화제나 아니면은 잎상 요런 것들은 물에 넣자마자 확 퍼져서 녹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정 소량의 물에다가 요 농약을 딱 넣어서 어느 정도 녹여줘요. 녹여준 다음에 이 약통에다가 어느 정도 물을 받고 여기서 한 번 더 넣어서 저어줘 가지고 잘 섞이게끔 요렇게 하고 사용을 합니다. 근데 얘는 이제 교반 기능이 있어요. 이게 교반 기능이 또 기능도 그냥 단순하게 그냥 뭐 회전만 되는 게 아니고, 자, 이게 보시면은 옆에 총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밑에 그 프로펠러가 확 돌아주면서 총으로 싹 쏴주니까 뭐 잎재나 수화제 이런 것들도 뭐 뭉치지 않고 잘 섞이게끔 잘 요렇게 됩니다. 그래서 기존의 일반적인 그런 약통을 가지고 농약을 칠 때는 이렇게 번거롭죠. 조그만 데다가 먼저 녹이고 넣고 또 저어주고. 근데 이런 번거로움이 싹 해소가 됐다, 얘는. 그래서 물을 한 어느 정도 받아주고, 그 다음에 자, 요 안에 보시면, 자, 요런 식으로 거름망 요런 건 다 있죠. 여기다가 바로 이제 약을 넣어주면서 물을 좀 넣어주고 밑에 교반기를 돌려버리면 별도의 뭐 저었거나 뭐 따로 만들거나 이럴 필요 없이 이 녀석은 바로 여기서 지가 섞어줘 가지고 사용이 가능하다. 이게 생각보다 큰 그 장점이에요. 이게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이 약을 섞어주는 것도 상당히 그 <laughs> 번거롭습니다. 뭐 잘 섞어줘야 되기 때문에 제대로 섞지 않으면은 이 뭐 이런 노즐 같은 데가 막힐 수도 있죠. 그리고 이제 약이 처음에 나오는 거랑 나중에 나오는 거랑 또 약의 농도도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농약은 잘 희석을 해줘야 됩니다. 영양제도 그렇고. 자, 그리고 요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레버가 돼 있습니다. 그 손잡이, 손잡이형으로 돼 있어서, 자, 보통의 경우는 밸브, 밸브가 많이 돼 있죠. 근데 얘는 이렇게 손잡이로 돼 있는데, 요 손잡이가 한번, 한번 그냥 잡으면은, 자, 여기서 이렇게 알아서 걸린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제를 해주고, 자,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레버를 써서 그런지 이 손잡이보다는, 물론 이걸 계속 잡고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레버 같은 경우에는 좀 레버 자체로도 일정 부분에서 딱 조절이 돼서 그 상태로 계속 쏠 수가 있는데, 얘는 이렇게 손잡이로는 그게 안 된다. 대신에 손잡이가 안 되는 대신에 또 보완점이 있죠. 나름대로. 요쪽을 보시게 되면, 자, 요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요거는 충전기, 충전할 때 요걸 꼽아 쓰는 거고, 자, 요걸로 일정, 자, 지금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죠? 자, 이런 식으로 좀 미세하게 적게 내보내는 경우, 그리고 이렇게, 자, 이게 끝까지 다 돌아갔다고 최대가 아닙니다. 이 상태에서 옆에를 더 켜주면은 최대 압력으로 나가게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만약에 그냥 무조건 그냥 최대 압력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요것만 켜주면 됩니다. 이것만 켜주면은 그냥 최대 압력으로 쭉 나가게 되고, 그 다음에 최대 압력은 필요 없고 좀 적은 양을, 뭐 이를테면 제초제 칠 때 요럴 때 괜찮죠? 좀 적은 양을 좀 방울방울 져서 나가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 상태에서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입자가 좀 커지기 때문에 퍼지지 않고 방울방울 톡톡톡톡 떨어지는 요렇게 그 활용이 가능해요. 그래서 제초제 전용의 그 뚜껑 있는 노즐, 냄비 뚜껑 같이 생긴 요 노즐을 쓰지 않더라도 요런 기능이 있으면은 제초제를 다른 작물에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칠 수는 있다. 예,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약대, 평소에 보관할 때 약대를 자, 요런 식으로 꽂아줄 수가 있습니다. 꽂아 놓을 수가 있어요. 옆에다가 자, 요런 식으로 딱 꽂아 놓을 수 있죠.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여기 하나가 더 있죠. 요거는 보니까 딱 요거 같습니다. 꽂고 얘는 옆에다, 자, 요렇게.
자, 요렇게 하면 자, 뭐 덜덜덜덜 뭐 없이 깔끔하게 보관이 되겠죠. 자, 요런 식으로 정리가 가능하다. 그래서 제가 요 녀석을 이제 사용을 해 봤죠. 사용을 해 봤는데 압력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토출량에서 말씀드렸다시피. 자, 그리고 자, 이 노즐, 아니 약대, 약대가 늘어난다 그랬어요. 요만큼. 자, 이렇게 해서 한 두 배 가까이 이렇게 약대가 늘어납니다. 요, 자, 약대가 이만큼이 늘어나요. 평소에 우리가 일반 작물들을 칠 때 키가 어느 정도 있는 작물들, 뭐 이거는 굳이 약대가 길 필요는 없죠. 요 상태에서 그냥 치면 되는 거고, 키가 작거나 아니면 바닥에 제초제를 칠 때는 특히 이 약대가 짧으면은 허리를 굽혀서 바닥에 바짝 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합니다. 그래서 기존에는 아예 그냥 좀 긴 약대가 따로 나와요. 그래서 그 약대를 따로 사가지고 제초제 같은 경우는 사용을 하는데, 얘는 그냥 요거 하나만 있으면 충분히 <laughs> 충분히 된다. <laughs> 그리고 자, 이런 약대가 두 개나 들어있어요. 두 개나. 아, 이게 상당히 괜찮습니다. 요거 약대 아주 좋아요. 자, 그리고 노즐, 노즐별로 한번 이 물이 어떻게 나가는지 자, 제가 한번 봤습니다. 이 구짜리. 자, 이 구짜리 같은 경우에는 아, 이 압력이 세더라고요. 자, 요거는 삼 구, 삼 구짜리 해도 압력이 상당히 좋습니다. 제 생각에는 요거 한 사 구짜리를 해도 얘는 충분히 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 구짜리는 잘 안 나오죠. 좀 이렇게 여러 개 있으면 좋긴 한데 왜 그런 건 안 만드는지 몰라. 자, 평소에 우리가 잘 쓰지 않았던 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. 자, 이렇게 평소에 우리가 쓰지 않는 거. 그래서 요것들이 어떻게 나가는가 딱 봤는데, 요 같은 경우에는 구멍 하나에서 분사가 넓게 나가요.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. 일직선으로 돼가지고, 자, 구멍이 네 개가 있어요. 구멍이. 이 네 구멍에서 좀 직진성이 강하게, 직진성이 강하게 이렇게 약이 나갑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, 요렇게 생긴 거, 요거는 또 기능이 있습니다. 자, 옆에 보면 이게 양각으로 돼 있어서 자세히는 보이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돌리면은 뭔가, 자, 이렇게 돌리면은 뭔가 다른 것 같아요. 잠갔을 때는 입자가 곱게 넓게 퍼지고 넓게 퍼져서 이렇게 나가고, 이걸 풀어서 분사를 하게 되면은 방울방울, 좀 입자가 좀 커, 입자가 좀 크게 해서 방울방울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. 자, 이런 차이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자, 이렇게 야, 이 다섯 가지 노즐이 딱 들어서 옵니다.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이 상황에 맞게 노즐을 바꿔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엑시툴에서 나오는 자동 믹싱 분무기 요것에 대해서 제가 이제 사용을 해보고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전동 분무기 뭐 이런 게 없으시다면은 이거 구입해서 사용하셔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파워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기능적인 부분이나 여러 부분에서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리고 구성품들도 뭐 약대며 노즐이며 괜찮게 들어있고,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아주 널찍하게 잘 돼 있어요. 들기 편하고. 상당히 탄탄합니다. 약통을 들고 뭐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런 사용함에 있어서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구독과 안 돼요!